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한, 한 일 년 정도 좀 넘게 걸렸습니다. 어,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 그 대우 컨소시엄에서 이천육백만 원을 분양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과천시 심의회에서 이천만 원, 이천오만 원 정도로 분양을 해라. 어, 이렇게 하면 우리 이윤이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임대하고 그냥 분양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계속 재심을 한 거죠. 일 년 넘게 줄다리기를 하다가 주, 그쪽에 주민들도 엄청 항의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빨리 분양을 해라. 그래서 최종 결정이 난 게 이천삼백칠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이천삼백칠십오만 원이 비싸다? 과천입니다. 과천의 웬만한 아파트 가격들이 다 사천만 원대 넘습니다. 주공 아파트, 옛날 아파트도 그렇고요. 어, 과천 청사 쪽에는 그쪽이 자리가 좀 더 좋지만은 한 사천 중반에서 오천 정도 갑니다. 사천만 원만 넘는다? 이천삼백만 원대입니다. 천칠백만 원입니다. 기본적으로 오억은 깔고 들어가는 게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입니다. 이 한 단지만 분양이 들어간 게 아니라 차후에 여러 가지 몇 단지가 계속 분양이 들어갑니다. 연내에 미리 알고 준비, 준비를 하시면 좋은 자리로 청약에 당첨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과천 푸르지오 벨라에르테입니다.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육 블럭인데요. 오백사 세대인데 전체가 다 분양이 들어가고요. 지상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타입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개 단지 먼저 분양을 하는데 아직 모집 공고문에 뜨지 않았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유월 말 아니면 칠월 초에 분양이 들어갈 것 같은데 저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거라 제, 그래도 확실하다는 거는 먼저 분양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특징 같은 경우 과천시세 전 반, 거의 반 가격이기 때문에 그걸 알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금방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런 스토리가 있었던 겁니다. 대우 컨소시엄하고 과천시 분양가 심의에서 일 년간 팽팽한 기싸움을 한 상태에서 이천육백만 원을 제시했는데 분양가 심의에서는 이천오만 원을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기다린 거예요. 근데 임대 분양 검토하기는 솔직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는 거의 다 선분양을 하니까요. 그리고 재심 후에 계속 넣었죠. 이천삼백칠십이만 원에 결정이 된 겁니다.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왔기 때문에 이 가격대로 나머지도 그렇게 비슷하게 분양이 들어갈 거라고 예상됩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은 좀 깊게 들어가서 보면요. 부동산 일일사에서 떤 겁니다. 어, 이게 보시면 이, 지금 들어간 게 육 블럭이고요. 나머지도 다 점차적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이번 년 초에 삼월 달에 분양해서 과천 제이드 자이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공공에서 하는 건데 엘에이치공사도 오백사십칠 세대도 이번 년 겨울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깊게 들어와서 보게 되면 중요한 것은 이 아파트만 들어온 게 아니라 여기 사이드바 쪽에는 어, 지식정보, 지식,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게 됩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장기하면 이쪽 더 크게 들어옵니다. 여기까지 지금 안 보이는데 제가 동그라미 쳐가지고요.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쪽까지요. 어, 지식전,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수요층들이 더 많이 들어오겠죠. 여기서 또 파생돼서 들어오시는 분들, 또 뭐, 뭐, 외국도 나가야 되겠지만, 그리고 또 사당에서 안양을 잇는 에스브이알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양 쪽에서 바로 밑에죠. 거기 위에서 올라와가지고 이쪽에 출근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사 호선이 생깁니다. 어, 과천역과 그 다음에 청사역이잖아요. 그 뒤에 또 안양역인데 그쪽이 중간에 좀 생기고요. 그리고 과천 청사역은 지티엑스 노선이 들어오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위례 그 과천선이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경마공원에다 늘렸죠. 그걸 타고도 다른 지역도 더 빨리 갈 수도 있고요. 그런 장점이 많은 곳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입니다. 그 중에 조금 어, 나중에 서, 경쟁이 제일 심할 때가 이쪽이라 생각합니다. 왜냐 가깝잖아요. 요즘 좀 거리가 있긴 합니다. 근데 과천이라는 지역이 당첨만 되면 좋은 거거든요. 꼭 이쪽으로만 간다고 하면 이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뭐 육십 점대가 아니라 칠십 점대가 넘고 칠십 점대 중반 정도 되면은 도전해볼 만하죠. 그렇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오 점이면 좀 안정권인데 육십 점에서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놓고 당첨이 되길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여기 관심도가 상당할 겁니다. 이번 하반기 청약의 핵심은 과천지식정보타운입니다. 금방 보신 것처럼 전국 과천선역, 그러니까 바로 안양 인덕원 쪽에 보면은 이쪽이 딱 중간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걸 타고도 사 호선도 갈 수 있는데요. 정, 과천 청사 쪽에서 지티엑스 노선하고 나중에 그 저기 위례 과천, 위례 과천선 있잖아요. 그걸 탈 수 있는, 탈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이게 그냥 네, 네이버 카카오 지도를 보면은 이쪽 지역이고요. 여기 길 건너편이 에스 팔 블럭하고 구 블럭이에요. 구 블럭은 아까 말씀드린 과천 제이드, 뒤로 넘어가면 인덕원 여기 이제 그 안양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로 가게 되면 이제 과천 청사역이 상당히 가깝죠. 이쪽을 이용해서 나중에 S, 그 지티엑스 노선하고 나중에 위례 과천선을 탈 수가 있습니다. 전에 그 하남교산과 과천지구 광역교통 개선 대책 확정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동영상을 만들었던 것을 더 참고자료를 갖고 왔는데요. 중요한 거는 대중교통 확충에서 지티에스씨 여기 그 환승센터를 만든다는 거고요. 그리고 위례 과천선인데 더 연장하고요. 전국 과천선약으로. 그 다음에 안양과 사당 브이알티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쪽을 지나가기 때문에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길 거로 저는 예상됩니다.
삼 기 신도시를 보게 되면은, 어, 다 환승센터를 지금 만들려고 하거든요. 또 얼마 전에 바-, 발표한 국토부 그 삼십 개 구역 전체, 전체적으로 환승시설을 지금 만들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올, 그 다음에 정부 과천상역역까지 연장을 추진할 계획이다. 거의 확, 확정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지하철만 좋은 게 아니라요. 과천 쪽이 원래 그 교통이 체증이 되게 심한 곳입니다. 뭐 다녀보신 분 알죠? 그런 거를 지금 다 개선하겠다는 거예요. 그때 과천지구 발표를 할 때요. 이십삼 년에 착공해서 이십팔 년 준공 목표로 사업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좀 더 빨리 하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위례 과천선인데 원래 경마공원까지 되어 있던 게 정부 청사까지 가는 거예요. 이걸 타고, 어, 여기 포이사거리나 이쪽으로 해서 강남 쪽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강남에 빨리 간다는 것 자체는 아파트 가격 상승이 동반된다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그리고 지티엑스 C 노선, 워낙 지티엑스 노선은 관심도가 많으니까 요거 하나 동그라미로 대체하겠습니다. 과천 같은 경우는 강남하고 똑같이 비교를 해서 굳이 뭐 어디, 어, 가격 얼마 이렇게 비교할 건 없는데 그래도 조금 아셔야 되니까 최근에 분양한 구블럭 있잖아요. 에스 구블럭 과천 자이드 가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천 자이드는 이번에 초였는데요. 가격대가 이렇습니다. 어, 분양가 자체는 큰 차이가 없어요. 이것도 최고가 기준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리로 따지면 에스 육 블럭이 좀 더 좋아요. 그러면 그 근처 금액이 얼마나 될까? 그 바로 앞에 근처는 없고요. 조금 자리가 좀 더 좋은 정부 청사 쪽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과천 센트럴빌이 오천이백만 원이고요. 래미안 시루가 사천사백입니다. 보시면 세대수는 많은데 십이 년 정도 됐죠. 그러면 얼마 정도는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가 좀 사람들이 전문가들 이렇게 의견이 분분되신 분들은 한 분은 여기 안양이 좀 가까우니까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 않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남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하남은 세 개가 구역이 나눠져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하남과 송파 가격 자체가 차이가 엄청납니다. 거의 팔백만 원, 칠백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그걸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소한 예, 그 예상하는 거는, 아, 한 사천은 충분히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기본 금액은 한 천삼백, 천오백, 천칠백 정도잖아요. 오억 이상 프리미엄은 저는 붙는다고 보기 때문에 하반기 그 아파트 시장을 주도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청약을 하려면 금액, 그거를, 조건을 알아야 되잖아요. 어, 모집 공고문 나오면 제가 꼼꼼히 보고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는 아직 그 청약 그 모집 공고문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걸 상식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과천시는 아시겠지만 경기도권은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얼마 전에 좀 나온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거주 요건이 이 년으로 바뀌었잖아요. 거기서 제일 말이 많았던 곳이 과천이었습니다. 왜냐면 우리 그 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잖아요. 추첨으로. 그렇기 때문에 과천이었는데 그 거주 그 요건을 이 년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 그 전에 여기 과천에 계속 거주하고 있던 분한테는 엄청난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의 기회이기 때문에 아시죠? 여기서 떨어지게 되면 경기도 이십 퍼센트에서 같이 하고요. 여기서 또 떨어지게 되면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에서 같이 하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 년 거주 이상 돼야 됩니다. 모집 공고문 나오기 전까지요. 어, 팔십오 퍼센트 이하 가, 백 퍼센트는, 팔십오 퍼센트 이하는 백 퍼센트 가점제입니다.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고요. 팔십오 퍼센트 초과는 오십 퍼센트 가점이 들어간 오십 퍼센트는 추첨으로 들어갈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혹시 향후에 모집 공고문이 나왔는데 만약 혹시 이런, 이런, 이런 내용이 아니다. 바로 제가 정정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천시는 이 년 거주해야 되고요. 만약 당첨, 당첨이 되면 십 년 동안 재당첨이 금지되, 금지됩니다. 아, 재당첨 금지되면 뭐 어떻습니까? 과천에서 십, 당첨이 된다면. 그것만 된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저 또한 늘 겁니다. 그런데 제, 제 점수로는 솔직히 사, 자, 자신 없고요. 그래도 희망사항입니다. 어, 거주지, 거주지 기준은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고요. 어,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대로 항상 중요한 게, 어, 이런 그 공공이나 민영에서 할 때는 특별 공급이 이렇게 들어가고 점수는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 특별 공급은 평생 한 번이기 때문에, 어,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입지자 모집일 공고를 기준으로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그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어, 하나만 이렇게 분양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에 안에 다 분양이 들어간다고 하니, 어, 한번 내용을 들으셨던 분은 가족분들이랑 잘 상의하시고, 그리고 점수는 가점으로 하게 되면 육십 점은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육십 점은 넘어야 되고 육십오 점 정도 넘어야지 안정권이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 점은 그냥 도전해 볼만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추첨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한 군데만 분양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시 한번 이 지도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분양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군데가 들어가요. 그래서 그 중에 이쪽에 좀 이쪽이 에스 사나 에스 파이브가 좀 인기가 좀 많을 겁니다. 전철에서 가까우니까요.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청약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달드렸던 과천지식정보타운 어떠셨나요? 좀 궁금했던 점이나, 아, 내가 이 점수가 있는데 어디로 할까 이렇게 망설였던 분한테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